안녕하세요. 꽁기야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나비를 한번 그려볼 건데요. 이런 캘리 용지 있잖아요. 이거를 이용을 해서 나비를 좀 쉽게 좀 그려보려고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나비를 그냥 스케치하기에는 구도를 잡기가 좀처럼 이렇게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쉽게 좀 그릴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돌멩이의 사이즈에 좀 맞춰 본 다음에 한 면만, 단면만 그려서 오려 가지고 대놓고 나비를 그리는 거예요. 뭐든지 연습은 꼭 필요하신 거 아시죠? 먼저 연습장에 이렇게 나비 모양을 좀 몇 번 연습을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캘리 용지에다 옮기셔서 이제 본을 따는 거거든요. 캘리 용지가 두께감이 딱 적당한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이걸로 사용했고요. 나비의 그 날개 모양은 내가 그리고 싶은 그 디자인을 구상하셔서 이렇게 오리시면 됩니다. 나비를 잘 그리시는 분들은 바로 그리셔도 되지만 이런 방법으로 사용을 하면 아주 나비를 쉽게 그릴 수가 있거든요. 저도 연습을 많이 해봤는데 어떻게 하면 쉽게 그려서 바로 이제 색칠을 할 수 있을까 보니까 요 방법이 아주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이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.
이렇게 오려서 만들어 놨다가요. 또 비슷한 돌 사이즈가 있으면 또 거기다 대놓고 그리셔도 되고, 또 돌멩이가 작으면 또 작게 그려서 만들어 놓고, 돌멩이가 크면 또 크게 만들어서 이렇게 보관해 뒀다가 다음에 또 그리시고, 예. 날개의 디자인은 이렇게 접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오리셔도 돼요. 돌멩이가 밝은 색이면 이렇게 샤프나 사비연필로 밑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고요. 돌색이 어두우면 흰색 그 초코펜이라고 있거든요. 예, 그걸로 대놓고 또 그리셔도 됩니다. 이제 색칠하기 전에 공예용 니스나 바니쉬를 처음에 지금 제가 발라주고 있는데요. 돌멩이의 그 석질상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차돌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물감을 좀 흡수를 많이 하질 않아요. 그래서 잘못 그렸을 때 수정하기에는 아주 좋은데, 물감을 빨리 흡수하는 그런 돌멩이들의 석질을 갖고 있는 게 있어요. 그럴 때는 내가 이제 잘못 그렸을 때 그것을 이제 수정하기에 좋게끔 바니쉬나 이게 공예용 니스를 바르고 하시는 게 좋아요. 바르신 붓은 물통에 바로 담가 두시거나 바로 세척해 주시는 거 아시죠? 돌멩이가 없으신 분들은 이런 컵받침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셔도 되고, 작은 캔버스, 예, 그곳에다가 그림을 그리셔도 됩니다. 이렇게 바니쉬가 다 마른 뒤에 제가 화이트 색상으로 바탕칠을 할 건데요. 그거는 이제 나비에 칠할 그 색상이 좀 환하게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밑칠을 하고 있습니다. 물감은 종이나라 비비드 아크릴 물감을 사용하고 있고요. 붓은 루벤스 세필붓 3호를 사용을 했습니다. 붓 같은 경우를 주문하실 때는 좀 여유 있게 넉넉히 주문을 해 두시는 게 좋아요. 돌에다가 그림을 그리는 거랑 붓의 그 손상이 좀 다른 맨지름한 그 종이에다가 그리는 것보다, 예, 손상이 좀 빨리 되기 때문에 몇 자루 좀 여유분을 많이 주문하시는 게 좋아요.
화이트 색상이 다 마른 다음에요. 마젠타 색상을 이용해서 위에서 아래로 살짝씩 이렇게 쳐 내려가듯이 색감을 칠할 겁니다. 그런 다음에 화이트 색상을 살짝 찍어서요. 가운데에서 위로 쳐 올리듯이 이렇게 살짝씩 살짝씩 이렇게 쳐 올려주시면 됩니다. 이제 마젠타 색상으로 그라데이션을 좀 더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기 위해서 한 번씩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있었어요. 영상이 좀 지루할 수가 있으니까 제가 조금 더 빨리게 편집을 할게요. 그리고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서로 연결을 잘 시킬 수 있는 이런 방법을 연습장에 연습을 좀 해두시는 게 좋아요. 이 방법을 연습을 좀 많이 해두셔서 좀 더 익숙해지시면 꽃그림 그릴 때도 아주 유용하고, 색상이 그라데이션 되는 그런 느낌이 재미있어요. 그리고 검정색을 조금 사용을 해서 날개 끝부분을 좀 더 어둡게 표현을 할게요.
꼬리 부분은 붓을 들어서 살짝 그어주시면 돼요. 붓끝으로요. 이제 더듬이를 그릴 건데요. 더듬이는 굉장히 얇잖아요. 붓끝으로 얇게 이제 그릴 건데요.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붓 끝에 물감을 묻혀서 붓을 살짝 돌리면 끝이 이렇게 모아지거든요. 만약에 물감이 좀 뻑뻑하다 싶으면 붓의 끝부분에 물을 살짝만 묻히셔서 그 물감을 살짝 이렇게 희석한 다음에 붓 끝을 모아서 살짝씩 그리시면 돼요. 잘못 그려서 이렇게 수정할 때는 면봉에 물을 살짝 묻히셔서 이렇게 쓱싹쓱싹 지우면 잘 지워집니다. 제가 초반에 그 바니쉬 아니면 니스 그걸로 이제 발랐기 때문에 쉽게 잘 지워져요. 이제 날개의 그림자를 표현을 할 건데요. 물감에 물을 조금 더 희석을 해서 묽게 만든 다음에 마젠타 색을 블랙에 약간만 희석을 해주세요. 왜냐면 나비 색상이 이렇게 붉은 계열이 있기 때문에 너무 검정색으로만 좀 표현하기는 이쁘지가 않은 것 같아서 살짝 물을 좀 희석해서 그림자를 표현을 할 겁니다.
이제 붓끝으로 잎사귀를 여기저기 툭툭툭툭 그려 넣어줄 거예요. 꽃을 그리는 자세한 방법은 재생 목록에 저 썸네일이 있거든요. 거기에 들어가셔서 참고하시면 됩니다. 붓을 많이 누르지 않고요. 붓끝으로 이렇게 톡톡톡 찍어가면서 꽃을 표현할 거예요. 꽃잎이 색상이 좀 옅다 싶으면 다시 한번 덧칠로 콕콕 찍어 주시고요.
물감에 물을 좀 엷게 풀어서요. 네, 가장자리에 잎사귀 표현을 조금씩 더 넣어줬습니다. 그리다 보니까 꽃들이 날개를 너무 덮은 것 같아서 우리 아크릴 물감의 또 장점이 다시 덧칠할 수 있는 게 있잖아요. 네, 그래서 다시 제가 날개를 다시 이제 색을 아까 했던 방식대로 덮고 있습니다. 마감칠은 굳이 안 하셔도 돼요. 아크릴 물감의 특성상 물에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안 바르셔도 되고요. 저는 지금 공예용 니스를 바르고 있는데 붓칠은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제가 영상이 좀 길었죠? 영상을 재미있게 빠르게 편집을 해서 올리면 저도 편하지만 그래도 또 그리는 방법과 설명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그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길게 편집해 봤고요. 여러분들의 그 구독과 좋아요, 응원의 댓글은 꽁기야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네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다음에도 이쁜 돌그림으로 또 만나요.
The sounds of all, and with every change we'll always be where hope's not lost but found. It is all in our hands, it is all in our